자, 오늘 이제 우리 렘넌트들이 2021년도 마지막 우리 렘넌트 예배를 드립니다. 한 해를 이제 마감하는 마지막 예배에 우리 렘넌트들이 꼭 붙잡을 언약이 뭐냐? 원색 신앙으로 세워져야 돼요. 그래서 원색 신앙 렘넌트가 되라. 하나님은 이 렘넌트를 사용하셔요. 그래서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또 스펙도 쌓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얻어야 된다. 위로부터 오는 힘, 바로 영적인 힘이죠. 세상 친구들이 모르는 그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달려도 곤비치 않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라. 왜요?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시기 때문에. 이 힘을 여러분이 얻어야 된다. 이 힘을 키워야 돼요. 렘넌트 시기에. 그래서 여러분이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도전하고 서밋의 응답에 도전하고, 그래서 원색 신앙 세 가지로 여러분이 딱 무장하길 바랍니다. 첫 번째 신앙이 뭡니까? 오직의 신앙. 이것으로 무장하라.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뭐 많이 있겠지만 목사님은 늘 이 세 가지를 가지고 기도해요. 그래서 이것을 목사님의 모든 목회의 기준으로 딱 삼아요. 세 가지 오직. 그걸로 계속 기도해요. 첫 번째 뭐냐? 마태복음 17장 8절. 모세도 엘리야도 사라지고 오직 예수만 남았더라. 우리 렘넌트들은 오직 예수의 신앙이 되라. 그렇죠? 오직 예수만이 그리스도다. 여기 대한 원색 신앙을 딱 가져야 돼요. 왜냐? 인간의 근본 문제 절대 그리스도가 아니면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가 바로 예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 죄의 권세, 이 사탄의 권세, 지옥 권세, 이 권세를 이기는 그 단어가 그리스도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단이 가장 두려워하는 단어가 뭐냐? 그리스도예요. 근데 그 그리스도가 오직 예수라 이 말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어요. 그래서 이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리스도 외에는 다 배설물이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 예수의 신앙이 되라. 왜요? 예수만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스도로 모든 문제를 풀어가라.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이 그리스도는 다윗의 열쇠다. 그것으로 모든 걸 다 열 수 있어요. 두 번째, 오직의 신앙이 뭡니까? 오늘 우리가 같이 교독했죠? 오직 앙망하는 신앙. 앙망이란 말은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해라, 그런 뜻도 있고요. 오직 하나님께만 나의 시선을 집중해라는 거죠. 우리의 시선이 누구에게? 항상 하나님께 있어야 돼요. 그럼 하나님 뭘 줘요? 새 힘을 주신다. 새 힘. 이거는요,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에요. 이거는 위로부터 오는 힘이다. 다른 말로 보좌의 능력이 나타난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렘넌트들은 물론 열심히도 해야 되지만 우리 렘넌트의 가장 기준이 뭐냐? 오직 앙망. 누구를 앙망해야 돼요? 여호와를 앙망하라. 여호와란 뜻이 뭡니까? 스스로 존재하는 분. 누구에 의해서 만들어진 존재가 아니라 이 말이에요. 스스로 계신 분. 영원부터 영원까지. 그래서 상고라는 말은 태초부터 계신 분이라 이 말이에요. 영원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만 거기에 시선을 집중하고 기도하고 앙망하면 새 힘을 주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항상 기도 속에서 모든 걸 하라. 내 힘으로는 한계가 있어요. 목사님도 여러분 과정을 다 겪었어요. 목사님도 뭐 공부하기 위해서요, 진짜 날밤도 새보고, 그리고 그 쓴 막 이 커피도 마셔보고, 고등학교 때. 그리고 뭡니까? 막 파스 눈 밑에다 붙여보고, 졸리니까. 그러기도 하고 막 허벅지 꼬집어 보기도 하고, 잠을 이기기 위해서. 그렇게 공부해 봤어요. 여러분 나이 때는 그렇게 할 나이예요. 여러분 나이 때는요, 진짜 열심히 공부도 하고, 그런데 한계가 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도 속에서 공부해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럼요, 믿음이 생기게 되고 도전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시간들을 여러분이 꼭 가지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이 하루도 계획표를 딱 짜가지고 하루를 살아봐요. 그래서 공부하는 시간, 또 게임하는 시간. 뭐 게임은 내가 가보니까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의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뭐 아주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딱 시간을 정해놓고, 그래서 게임하는 시간, 여러분이 기도 수첩하는 시간, 여러분이 정시기도하는 시간, 이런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부터 이런 계획표를 딱 짜놓고 24시간을 240시간으로 활용하길 바랍니다. 어떤 사람은 24시간을 1시간으로도 활용 못하는 자인데. 그리고 뭡니까? 세 번째 오직의 신앙이 뭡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 주신 기도 제목이죠. 승천하시면서 오직 성령이 너에게만. 뭘 받아요? 권능을 받고 땅끝까지 증인이 되리라. 하나님의 방법, 오직 성령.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성령은 언제 임해요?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고, 이 권능이란 말이 헬라어에 보니까 두나미스예요. 두나미스. 근데 거기는 강력한 파워란 뜻이에요. 근데 이게 이 헬라어가 영어로 바뀌면서 이게 다이나마이트가 된 거예요. 다이나마이트는 뭡니까? 바위를 산산조각 내는 게 다이나마이트죠. 성령은 이만큼 파워가 있다 이 말이에요. 다이나마이트보다 더 강력한 능력이 성령 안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조금만 하나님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주옵소서. 조금만 기도하면 돼. 왜? 성령 충만 안에 뭐가 있어요? 5가지 힘이 있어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성령을 의지하며 기도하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오직의 신앙으로 무장을 하라. 두 번째 뭡니까? 이제 한 해를 딱 마무리하고 한 해를 돌이켜볼 때 뭐 좋은 일도 있었고 안 좋은 일도 있었고 슬픈 일도 있었고 많은 그런 일들이 주마등처럼 탁 지나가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한 해를 딱 돌이켜보면서 항상의 신앙이 돼. 어제 크리스마스 이 임마누엘 보니까요, 매일 크리스마스. 그리고 뭡니까? 항상 크리스마스, 24 크리스마스가 되자. 그리고 우리는 항상 크리스마스. 그런 것처럼 우리 렘넌트들은 항상의 신앙이 되자. 어떤 항상의 신앙입니까? 첫 번째, 항상 기뻐하라.
왜 우리는 기뻐해야 돼요? 우리는 죄에서 흑암의 권세, 지옥 권세에서 구원받은 자이기 때문에 이것이 우리 렘넌트의 기쁨의 이유여야 돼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항상 구원의 은혜를 누려라. 항상 구원의 은혜를 생각해라. 항상 구원의 은혜를 기도로 누릴 수 있어야 돼요. 야, 내가 이 받은 구원이 얼마나 큰 축복인가. 그 다음에 우리가 항상 기뻐해야 될 이유가 뭡니까? 이 복음을 내가 깨닫게 된 것. 우리가 기뻐할 이유죠. 야, 예수가 진짜 그리스도구나. 모든 문제 해결자구나. 이 복음 깨닫는 거, 또 내가 복음을 들을 수 있다는 거, 이게 여러분의 기쁨이어야 돼요. 여러분 복음을 들을 때마다요, 막 기쁨이 되고 힘을 얻고 그래야 돼요. 또 목사님 또 그 복음 반복하네. 또 예수가 그리스도 또 반복하네. 이러면 안 돼요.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나에게 동일한 기쁨이 돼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을 때마다 힘이 나고, 성경에 보니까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히브리서 3장 1절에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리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라. 기쁨의 이유가 여기 있죠. 세 번째 뭡니까? 왜 우리는 기뻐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렘넌트로 부르셨기 때문에. 남은 자, 남는 자. 렘넌트 중에 뭡니까? 서밋으로 부르셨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의 렘넌트의 기쁨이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이미 여러분을 서밋으로 부르셨어요. 이걸 보는 눈이 열려야 돼요. 왜? 하나님은 시대마다 흑암 재앙 시대 때 이 렘넌트를 통해 시대를 바꿨어요. 포로 시대에 하나님이 정말 다니엘 같은 그 렘넌트를 통해, 노예 흑암 시대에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 모세를 서밋으로 세워서, 또 뭡니까? 정말 블레셋 재앙 시대에 하나님이 다윗을 렘넌트로 서밋으로 세워서 하나님이 이 하나님 언약을 회복하잖아요. 렘넌트로. 그 중에 하나님이 서밋으로 불렀다. 여러분 찾아내기만 하면 돼. 두 번째, 우리가 항상 할 건 뭡니까? 항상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왜 기도하라고 그럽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기 때문에, 여러분의 기도를 듣고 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예레미야 33장 2절에 보니까 지금도 하나님은 일을 행하시고 지금도 말씀을 성취하고 계신다. 그래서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
하나님은 지금도 쉬지 않고 24시 일하고. 그래서 이사야 62장 6절에서 12절에 보니까 여호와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왜요? 하나님은 지금도 24시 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이요, 정말 요것만 찾아내면 돼요. 내가 하나님께 24시 집중할 수 있는 비밀. 24시 하나님께 집중하는 비밀. 여러분이 꼭 찾아내길 바랍니다. 그 시작이 정시기도라. 여러분이 조금만 정시기도로 한번 시작해봐요. 이제 좀 있으면 방학하죠? 방학 한 친구. 방학 안 했죠 아직. 여러분이 방학 기간에 여러분이 정시기도를 딱 체질화시키는 좋은 기회예요. 그래서 아침에, 여러분 낮에, 밤에 자기 전에 꼭 이 세 번. 유대인들의 세계를 정복하는 비밀이 여기에 있어요. 여기. 왜 우리는 24시 기도해야 됩니까? 사단은 24시 쉬지 않고 삼킬 자를 찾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나태하면 사단이 틈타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24시 하나님과 기도로 소통해야 한다. 24시 기도로 사단과 싸워야 한다. 그리고 뭡니까? 능력의 성령이 기도할 때 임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24시 성령 충만 달라고 기도하면 어떻게 돼요? 그 속에서 권능이 임하고 오력이 회복된다니까요. 5가지 힘이 회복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24시에 도전하길 바랍니다. 24. 세 번째, 항상 여러분이 할 게 뭡니까? 범사에 감사하라. 이 감사가요, 곧 여러분의 그릇이라고 보면 돼요. 감사가 없다. 그릇이 작은 사람. 이 사람은 틀림없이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래요. 그런데 모든 것에 감사해. 바울은 복음 전한 것 때문에 핍박을 받고 감옥에 갇힌 것 때문에 감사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사람은 큰 그릇이죠. 바울이 감옥에 갇힌 게 아니라 감옥이 바울에게 갇힌 거예요. 오히려 그 감옥에서 복음이 증거됐어요. 그것 때문에 바울은 기뻐했어요. 나 바울은 복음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지만 이 복음은 가둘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위대 뜰 안에 있는 죄인들에게, 죄수들에게 복음이 증거된 것 때문에 기뻐한다. 바울은 기뻐하는 차원이 다르죠. 우리는 막 좋은 응답 받고 하면 기쁘다 그러죠. 바울은 그 감옥에서 그것도 사형 선고를 앞두고 복음이 증거된 것 때문에 기뻐했다니. 그것 때문에 감사했다니. 다르죠? 하나님 바울을 큰 그릇으로 쓰죠.
많이 감사해야 되겠지만 하나님께, 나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께 감사. 또 한 해 동안에도 하나님께서 내게 건강 주시고 코로나에서 나를 지켜주신 것 감사. 엊그제 보니까요, 중학생 여학생이 백신 주사를 맞고 사경을 헤매고 있어요. 11월 달에 맞았는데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막 두통이 있으니까 타이레놀을 매달 먹은 거야. 그리고 건강했어요. 뭐 친구들하고 뛰놀기도 하고. 그런데 어느 날 뭐냐면은 병원에 있다는 전화 온 거예요. 심장에 심근 그 병이 있죠. 그래가지고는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어요. 벌써 뭐 병원비가 어마어마한 병원비가 투자됐는데 이게 백신과 연관성이 있다는 걸 그거를 정부에서는 인정을 안 하는 거예요. 계속 돈은 들어가지. 아이는 지금 사경을 헤매고 있지. 이게 심장 이식을 해야 하는데 이게 지금 이게 돈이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정부에서는 돈 한 푼도 줄 수 없다고 그러고 인과관계가 이게 성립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이 엄마가요 막 언론에다 호소를 하는 거야. 막 이거를 나라에서 이걸 해줘야 될지 않겠냐. 나라에서는 눈 딱 감아버려요. 손가락을 치는 거야. 아직 인과관계가 발표 안 됐다는 거예요. 그걸 질질 끌어요. 보면서요. 야, 진짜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진짜 하나님 의지해야 된다. 근데 하나님이 정말 한 해 동안에도 우리에게 코로나에서 지켜주시고 이 백신 부작용에서 지켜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자. 두 번째 뭡니까? 부모님께 감사하라. 참, 부모님은요 자녀를 위해서 모든 것을 희생하는 분이야. 그렇죠? 여러분을 잘 키워서 성공시키기 위해서 부모님은요 모든 것을 희생하는 분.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을 잘 키워서 덕을 본다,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정말 우리 자녀가 서밋으로 서서 한 시대를 살릴 인물 되게 해주옵소서. 그거 하나 소망 가지고 키우는 거예요. 기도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효도하는 거 부모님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다. 두 번째, 부모님 잔소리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으면 돼. 세 번째, 나 자신에게 감사하라. 아, 하나님이 나를 렘넌트로 서밋으로 불렀구나.
나는 한 시대를 살릴 인물이구나. 여러분 자신에게 감사하길 바랍니다. 중고등학생 때요, 제일 많이 갖게 되는 게 뭐냐? 비교의식. 다른 친구하고 비교하고 열등의식. 이런 데 많이 빠져요. 피해의식. 여러분 속지 말기 바랍니다. 나는 누군가? 하나님이 함께하는 렘넌트다. 나는 서밋이다. 그런 자부심, 자긍심, 자존감을 가지고 여러분 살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이요, 소돔왕이 다 전리품 가져와서 고맙습니다. 우리나라를 구해주셔서. 안 받는다고 그랬어요. 자존심이 있지. 하나님 자녀의 자존심이 있지. 네가 나에게 전리품을 줘서 아브라함이 부자 됐다고 소문낼까 봐 나는 너의 실 한 옥이라 한 오럭이라 말도 안 표현도 안 되네. 응? 신 한 끈도 나는 받지 않겠다고 그랬어요. 왜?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니까. 이런 뭔가 자부심이 있어야지. 하나님이 나를 서밋으로 세우는 거야. 지금 여러분이 조금 공부가 안 되고 조금 여러분이 힘들고 해야 돼요. 탁 거기에 낙심하면 안 돼요. 왜 저 친구는 공부를 잘하는데 왜 나는 안 될까? 비교하지도 말아요. 나는 하나님이 부른 렘넌트야. 하나님은 나는 서밋으로 세울 그런 렘넌트야. 여기에 대한 자부심을 딱 가지고 감사하기 바랍니다. 세 번째 뭡니까? 서밋의 신앙. 서밋의 신앙이다. 왜? 이미 여러분을 서밋으로 부르셨고 하나님이 서밋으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물론 공부 잘하면 좋겠죠. 나는 렘넌트 사역을 쭉 하면서요. 그래, 공부가 다가 아니다. 결국은 영적 서밋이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없으면 한계가 오게 돼 있어요. 지금 렘넌트 때 여러분이요, 영적 플랫폼으로 들어가야 돼요. 지금 렘넌트 시기에 여러분이 영적 시스템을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무장해야 돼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했어요. 요한 3서 1장 2절에 내 영혼이 힘을 얻으면 모든 게 잘 되도록 하나님 창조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뭘 불어넣었습니까? 영을 불어넣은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을 흙으로 만들고 코에 생기를 넣으니 생령이 된지라. 생기를 부어넣었다니까요. 영혼을 가진 존재로 창조했다니까요. 내 영혼이 힘을 얻으면 모든 게 범사가 잘 되게 돼 있어요. 영적 서밋. 다윗이 몸부림친 게 아니에요. 영적 서밋.
기도 서밋. 왜? 기도할 때 성령이 임하기. 그래서 시편 78편 70절 70절 2절에 보니까 다윗은 믿음을 키우고 실력을 갖췄죠. 자, 이게 성령이 아니라 실력이죠, 실력. 여러분이 영적으로 힘을 얻으면 그 속에서 정말 이 기능 서밋, 하나님이 주시는 그 달란트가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흐름을 놓치지 마라. 말씀의 흐름, 기도의 흐름을 놓치지 마라. 그 흐름을 타면 어느 날 나의 달란트가 찾아지게 돼 있어요. 문화 서밋, 하나님이 렘넌트에게 시대를 맡기게 돼요. 그래서 인생의 작품을 남기게 돼요. 후대들이 보고 따라올 수밖에 없는 기념비를 남기게 돼 있다. 그래서 한 해를 여러분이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앞두고 여러분이 이 세 가지 온색 신앙으로 세워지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한 해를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앞두고 우리 렘넌트들이 오직의 신앙, 항상의 신앙, 서밋의 신앙으로 무장하고 또 한 해를 잘 마무리하며 또 새로운 한 해를 희망차게 준비하는 발걸음을 내딛는 우리 서밋 렘넌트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